복잡스럽게 생겼지? 야, 처음에 나도 이거 봤는데, 야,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 수십 번을 봤지. 그러니까 눈에 좀 들어오더라. 그 와서 차에서 보니까, 와서 보니까 똑같은 거야. 야, 맨날 하루에 수십 번씩 봐봐라. 눈에 들어오지. 아, 이제 걸리적거리네, 이거. 이게 전동 드릴이나 전동 저기 있으면 좋은데, 야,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수동으로 하겠습니다. 아, 더럽네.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어이, 연병. 어휴. 다 나왔는데 지랄이네. 어휴. 아우. 다 나왔다. 그래, 다 나와. 다 나와? 씨, 니가 이겨라, 니가 이겨라. 니가 이겨라. 아따, 그놈 거 저렇게 안 나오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들, 이게 커넥터라고 하는 건데 빼보겠습니다. 어떻게 빼지? 아, 볼트 풀기 전에 이것부터 빼야 되는 건데, 그랬나 보다. 힘이 드네. 이거 눌러서 뺀다 그랬는데? 왜 안 빠지지? 머리 아프네? 커넥터가 제일 빼기 쉬운 거 아닌가? 이거 안 나와. 아까워.
아, 잡아 빼는구나. 아, 이게 간단한 걸 갖다가 헷갈려 하고 있어. 아, 그렇지. 나왔어. 요거는 또 어떻게 빼는 거야? 빼가지고 전라문에 눌러서 아이고, 씨. 눌러서 좀 되는데 안 빠지냐고. 어, 더워. 아, 더워. 옷도리 좀 벗고 와야겠다. 더워서 안 되겠다. 아이, 더워. 씨. 잠깐만, 어. 아, 더워. 아, 빠졌다. 아, 요렇게 누는구나. 아이씨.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씨. 하기 전까지 지나갔네. 그 다음에 이게 연료 라인인데, 양쪽을 꼭 눌러서 빼면 경유가 좀 흘리겠지? 아무래도 연료 라인이니까. 어, 그렇지. 내 예상이 맞았어. 동영상에서 본 거하고 똑같네. 그렇지. 아이, 좀 깔끔하게 하려면 막았어야 되는데. 됐어. 에이씨. 에휴. 이제 이거를 잡아서 빼내면은, 요렇게를 다 뺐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가서 봐. 아, 기름통 하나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이씨. 잠깐만. 아, 이게. 그럼 기름을 여기다가 담아놓자. 기름을. 어디야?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 수분 센서를 빼가지고 나머지 기름을 배출하겠습니다. 아, 또 여기까지 성공했다. 응?
음,
응. 복잡스럽지, 네가 봐도.
음.
아, 내가 이걸 하려고 인터넷에서 수십 번 봤다. 그래서 경유가 슬슬 이렇게 나옵니다. 경유가 슬슬. 나중에 또 담을 거니까 이 통에 담습니다, 저는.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이걸 다 다시 또 부을 겁니다. 그래야지 에어빼기를 안 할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분 센서 제거했고, 그것도 제거했고, 그 다음에 요걸 풀어야 됩니다. 요거를 풀어서. 이게 다 볼트가 사이즈가 다 한 가지인가 보다. 이거 하나 갖고 다 맞네. 완전히 다 풀면 안 되고, 요거를 살짝만 풀어 제껴서 움직일 수 있게끔 요게 이게 끼워내고, 아이고, 아이고, 씨. 이거 뭐야? 이걸 빼는 건가? 그러네. 어? 이것도 빠지게 됐는데 왜 안 빠질까? 왜 안 빠질까? 안 빠지면 빠지게 해야지. 그렇지. 안 빠지면 다시 빠지게 하고 다시 껴놓고, 껴놓고, 그리고 풀어서 좀 더 풀어야겠다. 풀고 이거 또 잡고 있나 뭐가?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아, 요런. 요건 완전히 분리 해놓고, 여기. 그렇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게 연료 필터를 잡고 있는 가스켓. 여기에 연료 필터입니다. 요거를 빼서 바이스 프라이하고 연료 필터 아, 힘들어. 하고 잡고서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만 돌리면 손으로 해도 빠집니다. 어? 엄마, 엄마, 엄마. 연료가 많이 있네. 아이씨, 이 아까운 연료, 피 같은 연료를 갖다가. 그렇지, 요건 다시 또 내가 하면 되는데. 아이고야, 많이 났다. 따로 딱 놔두고. 여기 기존에 있던 연료 필터고요. 연료 필터고, 여기 새 겁니다. 새 건데 정품이고요. 18,000원 줬습니다. 이거 하나. 근데 내가 이거를, 아니지, 여기다 연료를 좀 묻힌다 그랬는데, 맞다, 맞다. 연료를 부드럽게 하려면 여기다 연료를 좀 묻혀야 됐어. 좀 나오는 거를 잡고 여기다가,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를 끼우겠습니다. 이렇게 꼈나? 아니다. 아, 여기 작게 썼구나, 이게. 아, 이런 젠장. 오, 야야야야. 요거를 빼야겠다. 요거를 빼서 그대로 여기서 다시 옮겨주면 됩니다. 깨끗한 것 같은데 겉으로 봤을 때는 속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있나. 겉으로 봤을 때 깨끗해 보이는데 다시 조립합니다. 이거를 제때 제때 안 갈아주면은 수분이 쌓여서 인젝터 쪽으로 가서 인젝터를 고장나게 한답니다. 인젝터 하나가 공장도 가격이 26만원입니다. 하나가. 그럼 공인비까지 해서 얼마야? 한 35만원, 40만원, 45만원.